지식재산 나눔 사업은 특허 정보를 활용하여 최빈 개도국 저소득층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적정 수준의 기술을 개발해주는 사업입니다.
물과 가장 가까이 살지만 하수처리 시설이 없어 건기에는 악취와 벌레들로 고통받는 베트남 사람들.
베트남 하수처리 시설 보급률은 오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다녀온 지역의 강은 심각한 오염으로 인해서 악취가 나고 향후 지하수나 식수 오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농업과 채집공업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가나. 건기가 찾아오면 수확량이 줄어들어 힘든 나날들이 계속됩니다.
가나는 기후변화로 인해 식량 생산이 줄어들고 그로 인해 많은 사회적 문제를 겪고 있어 절실한 도움을 필요로 하는 국가였습니다.
우리는 베트남의 오염된 하천을 생명이 살 수 있는 생명의 물로 바꾸고 자연에서 얻은 꿀을 한 가족의 달콤한 희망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최빈 개도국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특허청이 전 세계와 지식재산 나눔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창조경제 활력소 특허청.